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책을 읽으려 준비를 했습니다. 마, 시입니다. 시. 마늘. 제목 마늘. 마늘밭 위로 까마귀 날아가네. 마귀 마귀 까마귀, 까만 마귀 까마귀, 까마귀가 왜 마귀니? 마늘 안 먹는다고 마귀니? 마늘 마늘 통마늘, 쪼개지면 쪽마늘. 되게 짧네요. 바, 시, 바다. 시 제목은 바다입니다. 바닷가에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네. 물개랑 같이 바다를 바라보네. 물개야, 심심하지 않니? 우리 바나나 보트 탈까? 끝. 짧죠? 이게 누구 시집이냐면 최승호 시인의 쓴 시입니다. 사자. 시 제목이 사자입니다. 사자야 사자야 서커스 사자야, 마술사 엉덩이를 왜 물었어? 엉덩이가 사과니? 엉덩이가 사탕이야? 사자야 사자야, 마술사 엉덩이를 왜 물었어? <coughs> 끝났습니다. 아니, 갑자기 목에 뭐 걸려가지고. 이렇습니다. 이 시랑 여러분들이 이것을 읽고 어떤 내용인지 자기만의 생각을 하는 게 또 개인마다 다 틀린 거예요. 저는 이제 그냥 시만 읽고 그 다음에 생각은 여러분 자유. 아지랭이. 시 제목 아지랭이. 아지랑이, 아지랑이입니다. 시 제목이 아지랑이. 아주 보드러운 털 같은 아지랑이는 아물아물 아물아물. 아지랑이 머리는 어디 있지? 아물아물 아물아물. 아지랑이 꼬리는 어디 있지? 아물아물 아물아물. 끝났습니다. 좀 생각하는 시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자라. 시 제목 자라입니다. 자라가 자꾸 수족관을 벅벅 긁어대네. 자라야 잠 좀 자라. 네가 자야 나도 자지. 자라야 자장자장 자장가 불러줄까? 끝났습니다. 짧네요.
좀 생각하게 하는 시인 같아, 이거. 다음, 차, 기차. 시 제목 기차입니다. 차가운 눈 내리는 날 곰이 기차역에서 묻네. 북극 가는 기차 있나요? 차가운 바람 부는 날 펭귄들이 기차역에서 묻네. 남극 가는 기차 있나요? 네, 끝났습니다. 좀 색다르네, 생각이. 안녕. 다음에 봐요. 사랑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에 봬요.